안녕하세요. 꿀잼 골프 연구소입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정직한존 게임에 있어서는 일부 홀의 스트로크 제도를 도입한 방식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신페리오 방식을 도입해서 정직한존 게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억을 상기하는 차원에서 정직한존 게임을 요약해드리면, 첫째, 각 플레이어가 목표 점수를 라운드 시작 전에 적어냅니다. 그리고 경기 종료 후 그 점수를 가지고 목표 점수를 초과하면 일정 금액의 벌금을 내고, 목표 점수 미만이면 벌금을 2배로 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95개를 적어내고 97개를 쳤다면 2만원을 벌금으로 냅니다. 그러나 내가 95개를 적어내고 93개를 쳤다면 벌금이 2배가 돼서 4만원을 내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게임의 맹점은 상급자의 경우 얼마든지 샷을 조절해서 벌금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의 핸디는 85개인데 목표 점수를 90개로 적어놓고 실제 플레이를 하면서 89개, 90개 혹은 91개로 점수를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는 상급자의 의도적인 샷 조절을 방지하기 위해서 스트로크 제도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플레이어 간 핸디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는 스트로크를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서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문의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신페리오 방식을 도입하는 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신페리오 방식이란 통상 아마추어 대회에서 상급자, 중급자, 초급자 간 핸디캡 없이 경기를 진행을 하지만 우승의 기회가 공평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일정한 규칙에 따라 당일의 핸디캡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신페리오 방식은 라운드 전에 18개 홀 중에서 12개 홀을 미리 지정을 합니다. 전반 6홀, 후반 6홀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파5 하나, 파4 하나, 파3 홀을 전후반 각각 하나씩 빼면 총 12홀이 됩니다. 둘째, 임의로 지정한 12개 홀 타수의 합이 48이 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파 71을 파 48로 변환을 하는 것입니다. 지정한 12개 홀과 제외한 6개 홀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플레이어는 어느 홀이 지정되었는지 또 어느 홀이 제외되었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경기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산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본인의 18홀 총 스코어가 95타이고 이미 지정한 12개월의 스코어가 60타라고 가정을 합니다. 첫째, 60타에다가 무조건 1.5를 곱합니다. 그럼 90타가 나옵니다. 그 90타에서 정규홀 72타를 빼면 18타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18타에다가 규칙에 따른 0.8을 곱하면 14.4가 나오고 그것이 오늘 내가 적용받을 핸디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친 95타에다가 핸디 14.4를 빼면 80.6타가 나오고 이것이 오늘 신페리오 방식에 의해서 변환된 나의 최종 스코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전을 통해 정직한 존 게임을 신페리오 방식이 도입되지 않은 스코어 카드와 이 방식이 도입된 스코어 카드를 비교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김프로의 스코어 카드를 보면 85개를 목표 점수로 적어냈고 최종 83개를 쳤습니다. 그러나 후반에 벌금을 줄이려고 스코어를 일부러 조절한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두 번째, 2프로의 스코어 카드를 보면 95개를 목표 점수로 적어냈고 최종 100개를 쳤습니다. 최선을 다해 쳤지만 후반에 힘이 들어가서 망가져서 백돌이가 다시 되어버렸습니다. 셋째, 박프로의 스코어 카드를 보면 90개를 목표 점수로 적어냈고 최종 87개를 쳤습니다. 오늘따라 컨디션이 좋아 팔자를 그리기 위해 벌금은 생각을 안하고 열심히 쳤습니다. 정직한 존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김프로는 두 타를 적게 쳤기 때문에 벌금이 2배가 돼서 총 4만원을 내야 하고 이 프로는 5타를 오버를 했기 때문에 벌금이 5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박프로는 3타를 적게 쳤기 때문에 벌금이 2배가 돼서 6만원, 총 15만원이 공통 경비로 조성이 됩니다.
이 스코어 카드에 신페리오 방식을 도입해서 전반 3, 7, 9홀, 후반 11번, 13번, 17번 홀을 제외하여 기준을 파 48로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3명의 프로를 신페리오 방식으로 점수를 환산을 하면은 김프로는 76.6타가 되고 이 프로는 77.2타, 박 프로는 73.8타로 김프로와 박 프로의 순위가 바뀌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신페리오 방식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에 윤프로의 스코어 카드를 추가시켰습니다. 박프로와 윤프로의 스코어 카드를 보면 전반 44개, 후반 43개, 총 87개를 둘 다 똑같이 기록을 했습니다. 다만 차이는 빨갛게 표시된 6개 홀에서 박프로보다 윤프로의 기록이 좋습니다. 두 프로의 점수를 신페리오 방식으로 환산하면 박프로는 87타에서 13.2의 핸디를 적용받아서 73.8타가 되고 윤프로는 87타에서 18개의 핸디를 적용받아 69타가 됩니다. 따라서 신페리오 방식은 숨겨진 홀에서 잘 치고 나머지 홀에서 못 치면 핸디를 높게 적용받아 성적이 좋아짐을 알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입장에서는 어느 홀이 적용이 되고 어느 홀이 제외가 됐는지를 알 수가 없으므로 잔꾀를 부리지 말고 열심히 쳐야 하는 제도입니다. 결론적으로 신페리오 방식을 도입을 하지 않으면 김프로가 우승을 하고 도입을 하게 되면 박프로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벌금을 덜 내기 위해 샷을 조절한 김프로는 대회에서 주어지는 더 큰 상금이나 혹은 상품을 놓치게 됩니다. 보통 아마추어 대회에서는 대회 상품으로 드라이버 혹은 퍼터 혹은 우승 상금 아니면 각종 시상품을 준비하기 마련인데 신페리오 방식을 도입하면 고수가 의도적으로 샷을 조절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정직한 존 게임에 신페리오 방식을 도입을 하면 고수가 의도적인 샷을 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골프에 있어 내기는 골프의 긴장감을 배가하고 집중력을 향상시켜 게임을 좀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내기는 동반 라운딩을 하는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으므로 적정한 수준의 상금을 걸고 플레이하시기를 권합니다. 통상 골프에 소요되는 공통경비, 캐디피, 그늘집 비용, 라운딩 전후 식사값 등을 조성하는데 대략 2, 30만원 수준입니다.